되기도 할 겁니다. 전종서 씨가 무대 위로, 네, 많이 쑥스러울 텐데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년 만에 돌아온 이창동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전종서라고 합니다. <laughs>
반갑습니다. 네. 자, 그리고 이창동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누구보다도 많이 떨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오른쪽을 네, 오늘
네, 저는 너무 배운 게 많았고요. <laughs> 어, 선택을 받은 입장이니까 저도 굉장히 행운이라고 생각하고 임했었던 것 같아요.
음.
네. 대답을 맞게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영화 개봉하면 더 관심 가져주시고 아무튼 오늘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앞으로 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저희는 제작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수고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감사합니다.
네, 버닝, 네, 화이팅. 네, 감사합니다. 네.
안녕하세요. 전종서입니다. 저도 오늘 최대한 성실하게 <laughs> 대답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요. 감사합니다. 저번, <laughs> 저번에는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많이 떨었는데요. 어, 앞으로 점차적으로 좀 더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. 원작이랑 영화에 뭐가 다르냐고 <laughs> 그렇게 여쭤보시면 답을 어떻게 드려야 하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아무튼 저희가 지금 살면서 느끼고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이 담긴 것 같아요. 제 생각은 그래요. 조금 불안함을 느끼는 거는 어, 저는 지금 제가 소화하고 있는 스케줄이 모두 다 처음 겪어보는 거기 때문에, 그리고 그런 어떠한 관심이라든지 이런 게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어, 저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앞으로 당당하게 보여드릴 거고요.
음, 영화 자, 제, 영화에서 보여드린 제 모습도 저의 한 일부이기 때문에 말이 또 이상하게 하고 있는데요. <laughs> 아무튼 저는 영화에 대해서는 그렇게 부담이 되지 않은 것은 맞고 앞으로 소화해야 하는 스케줄들에 있어서는 부담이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<laughs> 노력을 하겠습니다.